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름밤 야식으로 먹어도 전혀 부담없는 해초면으로 만드는 비빔국수 소개해요. 아삭아삭 신선한 채소와 부드러운 닭안심에 새콤달콤 고소한 소스를 곁들인 해초면국수 한 그릇이면 영양은 가득하면서도 살찔 걱정이 없죠. 같이 만들어 볼게요. 한의사의 건강한 식탁. 먼저 해초면은 물에 한번 세척한 뒤 채 받쳐주세요. 요즘 다시마국수, 미역국수 등 다양한 제품들이 많이 판매되고 있어서 편하고 맛있게 즐길 수 있잖아요. 해조류의 좋은 성분들도 섭취할 수 있고 칼로리도 정말 낮아서 좋죠. 해조류의 종류에 따라서 효능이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해조류는 나쁜 콜레스테롤 배출에 도움을 줘서 혈관 건강에도 좋고 알긴산과 같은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장건강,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죠. 또 칼슘, 칼륨, 철분, 비타민 등이 풍부해서 면역력 증진에도 좋고요. 닭고기는 좋아하는 부위로 준비하시면 되는데요. 저는 부드러운 안심을 준비했어요. 닭안심에 소금, 후추 약간, 우유 약간을 넣고 10분에서 15분 정도 재워주세요. 냄비에 물을 넣고 끓이다가 닭안심을 넣고 약한 불에서 10분 정도 익혀주세요. 잘 익은 닭안심을 한 김 식힌 후 결을 따라 찢어주세요. 이제 비빔국수에 채소들을 준비해 볼게요. 채소는 좋아하는 걸로 준비해 주시면 좋아요. 먼저 파프리카와 깻잎은 가늘게 채 썰어주세요. 토마토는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아삭아삭한 양배추 등 가늘게 채 썰어주시고요. 오이도 가늘게 채 썰어주세요. 잘 세척한 후 물기를 제거한 어린잎 채소까지 준비하면 채소 준비는 끝났어요. 이제 비빔국수에 소스만 만들면 되는데요. 아미노 간장 또는 진간장, apple cider vinegar, 레몬즙, monkfruit, 들기름, 와사비 약간, 그리고 참깨를 곱게 갈아 넣고 잘 섞어주세요. 아무리 건강한 식재료라도 양념이 건강하지 않으면 소용이 없죠. 소스는 심플한 게 좋은 것 같아요. 상큼, 달콤, 고소한 소스까지 준비가 되었어요. 해초면에 준비한 채소들을 듬뿍 올려주시고요. 고소하고 부드러운 닭안심까지 올리고 소스를 곁들이면 영양, 맛, 그리고 다이어트까지 챙길 수 있는 해초면 비빔국수 완성이에요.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방해가 되지 않으시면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